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량 개별 판매 준비했어요. 어, 저도 얼마 없는 것들 그냥 개별 판매로 하려고 이렇게 한, 한 세트씩에서 두 세트, 세 세트 이 정도씩 그냥 소량으로 준비했어요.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건 민폐님 출처 하트 핀 버튼인데 한 개가 남아있길래 그냥 가져와 봤어요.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. 전부 다 한 세트에 천 원이고 어, 배송비는 설명 참고 부탁드려요. 그럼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얘네는 출처를 모르는 것들인데 혹시 아시면 댓글에 꼭 달아주세요. 이렇게 시시시님 출처, 토국달래님 출처, 원하시면 출처 다 적어서 보내드릴게요. 여기 태사원님 출처, 다 여기 제가 다 태사원님 출처예요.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거는 저도 한 세트씩밖에 없는 거라 그냥 개별 판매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실목님 출처, 스타비님 출처, 단님 출처, 여기 테디님 출처, 구매 원하시면 도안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설명 꼭 참고해주세요.